안검하수의 경우에 매몰법을 시행하게 되면 잘 풀립니다. 그 잘 풀리는 원인이 무엇이냐면 자동차를 비유를 해드릴게요. 자동차가 바퀴가 굴러가기 위해서는 엔진의 힘이 있어야 그 힘이 바퀴로 전달돼서 바퀴가 굴러갑니다. 그러니까 쌍꺼풀 라인은 바퀴라고 보시고 눈 뜨는 근육, 안검 거근은 자동차의 엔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안검하수라는 것은 이 자동차의 엔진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. 눈을 잘 못 당겨주는 거거든요. 당겨주는 힘으로 눈꺼풀이 접혀 들어오는 것이 쌍꺼풀이기 때문에 매몰법은 이 당겨주는 눈 뜨는 근육하고 피부 밑에 있는 그런 조직하고를 실로 연결해 준 것이에요. 간접 쌍꺼풀이죠. 눈 뜨는 근육이 당겨지면 거기에 걸려있는 실이 당겨지고 실에 걸려있는 피부가 들어오는 방식이란 말입니다. 그런데 엔진이 시원치 않으니까, 안검하수가 있으니까 잘 못 당기겠죠. 잘 못 당기게 되면 쌍꺼풀이 어느 정도 약해지는 거는 기본이거니와 또 하나는 잘 못 당기는 이유가 눈 뜨는 근육하고 지방 밑에 있는 경막하고의 이 연결이 너무 강하다면 전두근으로 눈썹을 들 때 이것이 같이 당겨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눈 뜨는 근육의 힘보다 더 강한 힘으로 당겨지거든요. 그때 실이 빠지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매몰법이 풀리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자동차가 엔진을 고쳐서 바퀴를 잘 굴러가게 하듯이 눈 뜨는 근육을 원활하게 만드는 엔진을 고치는 것이 눈매 교정술이에요. 이것이 원활해져야 쌍꺼풀을 당겨서 접혀 들어오게 만드는 힘의 원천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니까요. 감사합니다.